예수님을 더 사랑한다라는 건 뭐냐면 요한일서 말씀 보세요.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니 또한 낳으신 이를 사랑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자를 사랑하니라. 4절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니라. 세상을 이기는 사람이 누구예요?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래요. 근데 누가 하나님께 났냐면 1절 말씀 보니까 예수님을 사랑하는 자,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. 세상을 이기는 것은 우리의 믿음인데 그 믿음은 하나님께로부터 받는 거예요. 근데 하나님께로부터 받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되는 건 뭐냐면 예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. 어떻게 우리가 박해받는 것을 기쁨과 즐거움으로 여길 수 있냐면요, 예수님을 더 사랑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. 죄를 어떻게 끊어내냐면 내가 죄를 통해서 얻는 쾌락보다 예수님을 더 사랑하면 돼요. 내가 왜 넘어지냐면 예수님을 그만큼 사랑하지 않아서 그래요. 제가 첵스초코 좋아한다고 수도 없이 얘기했잖아요. 지금도 첵스초코 잘 안 먹어요. 근데 아침에 일어나면 배고플 때마다 첵스초코 생각이 나요. 교회 식당을 가면 첵스초코가 있어요. 볼 때마다 먹고 싶어 죽겠어. 근데 왜 안 먹냐면 내가 첵스초코보다 내 와이프를 더 사랑하기 때문에 와이프가 요구하는 거를 지키는 거예요. 내 인생에 찾아오는 어려움과 유혹과 시련이 있을 수 있지만 그것을 어떻게 기쁨과 즐거움으로 여기냐면 예수님을 사랑하기 시작할 때 가능할 줄 믿습니다. 세상을 이기는 힘은 예수님을 사랑하기 시작할 때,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기 시작할 때, 하나님의 영광을 갈망하기 시작할 때 임할 줄 믿습니다.